여러분, 뒷골이 당겨요. 또 실수했어. 아, 진짜. 에이, 댓글 버튼이랑 좀 종료 버튼이랑 떨어져 있으면 좋겠다. 댓글 보려고 지금 제가 이 댓글 누르다가 종료 눌러가지고 댓글이 밑으로 오고 이거 얼공하는 게 저 중간에 와 있으면 아씨, 아 진짜. 아, 아 어떡해. 이거 생방 사고인데 완전. 어떡하지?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아, 나 왜 이랬지? 이 와중에 노래는 좋은 트와이스의 Likey. 아, 진짜 이거 미치겠네. 아까 생방 재밌으시다 하시는 분도 있으셨는데 이렇게 실수를 하면 어떡하니 이러라. 너 왜 그래? 아, 내 손 진짜. 이거 생방 사고인데 완전. 진짜 점심 먹, 먹어야겠다. 좀 이따가. 아, 진짜 실수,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어요, 여러분. 아, 왜 이런 걸 실수했지, 내가? 아, 진짜. 저 진짜 핵당황했어요. 지금. 너무 지금 당황해가지고. 아, 잠깐만. 어떡하지? 경력이 높은 라온이가 같이 있었으면 해결해 줄 텐데, 저 혼자라서 지금. 라온이라도 같이 있으면 좋은데. 아, 죽을 뻔했다. 아, 제발, 제발, 버텨, 버텨. 아, 이럴 때 라온이 있으면, 라온이가 좀 경력이 있어가지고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우, 잠깐만, 잠깐만. 예, 버텨! 잠시만, 댓글, 댓글. 척. 이번엔 댓글 똑바로 터치해라. 렉 걸렸어요? 나가버렸다고요? 아, 괜찮아요.
아, 아까비. 어? 푸사 아직 피 나는 사람인데? 제, 제 폰에 잠깐 렉이 걸린 건가? 뭐 나중에 되면 바뀌어지겠죠? 아, 밥 먹고 다시 왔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영님. 우와! 헐. 아, 무슨 라이브 진짜. 스트리트 게이머도 좀 좋은데. 스트리트 게이머는 제가 안 깔려고요. 이게 대용량이라 가지고 용량을 너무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그냥 모비즌 라이브를 씁니다, 저는. 잠깐만 댓글 쪼세 댓글 구독 좋아요 지금 잠시만요. 지금 라이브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생방 마치고 눌러드릴게요. 가자 가자 let's go. 뿜뿜뿜. 오케이. 잠시 렉 걸렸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가라 가자. 오케이, let's go. 와, 이마야. 우와, 와, 죽을 뻔했다. 운이 좋았죠? 그게 아니래라. 뭔 말이죠?
잠깐만 연락이 이제야 오는 걸 후? 하루 종일 기분이 왔다 갔다 울다가도 다시 신나서 춤추네.
달걀 후라이 싫어? 셰리 여기서 좀 좋죠? 아, 셰리 캐리하죠, 캐리. 야, 고, 돈까지 다 먹고 가는 일월이. 어, 현승님 이모지. 크크. 웃고 있는 해피한. 아, 여기서 죽어버리네. 마마마마마마마마마. 죄송합니다, 유영민님. 저도 렉이 안 걸리게 하고 싶은데 지금 이게 심각하나요? 심각해요, 지금. 네. 지금이 열한 시 이십일 분인데 좀 이따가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방송 끊겨가지고.
예쁘게 비가 오면 웃어줘. 그리고 또 울어줘. 읽고 음식 먹고 새빨간 난 다시 좋아 요즘 난 잊어도 부족한데 좋아 요즘 난 잊어. 이따가 다시 올게요. 알겠습니다. 셀리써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맞나? 셀리써니님 맞나? 그렇게 많이는 안 걸린다. 감사드립니다. 쌀리써니님? 셀리써니님. 어, 프사가 원원이네요.
더 이상 감추고만 싶지 않아. 오늘따라 기분이 꿀꿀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렉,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놈의 렉.
잠깐만 잠깐만 연락이 이제야 오는 걸. 하루 종일 기분이 왔다 갔다 울다가도 다시 신나서 춤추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렉, 렉이랑 구치입니다. 렉이랑 구치, 조치가 제일 싫어합니다. 제가 제일 싫어해요. 안녕하세요. 에이에스엠알 오징어빵님. 반갑습니다. 우와! 댓글? 원어원, 저 원어원 팬. 오, 죽을 뻔했다. 우와! 잠깐만, 댓글 달린 건가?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 됐다. 오호호호, 오. 아니구나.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라. 쉬라. 아, 꿀잼 감사드려요, 현승님. 실수도 하고 노잼인 제 채널을 여러분들이 재밌게 만, 아니, 제, 여러분들이 재미, 재밌으시다고 해주시니까. 아이, 죽었다. 좋, 좋네요. 케찹 돈 받았다. 오천사백사십 골드를 받았습니다. 잠깐만. 잠깐 댓글 봐야 되는데. 싫어? 잠깐만. 저 밥 먹어야 돼서 인티, 아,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밥 먹는 거는 뭐 죄송해야 될 게 절대 아니죠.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